모르겠으면 그냥 이거 사. 요즘 날씨가 좋아서 어딘가로 떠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여행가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필수 아이템. 남는 건 사진뿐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여행가서 사진도 많이 찍고 추억도 쌓고 들숨에 재력 날숨에 건강 얻으세요. 찍을수록 매력있는 폴라로이드 top three. 일. 인스탁스 미니 십일 즉석카메라 십삼만 천오백 원. 장점 디자인과 색감이 이쁘고 귀여우며 가성비가 좋고 간편한 작동법과 감성을 챙길 수 있다. 단점 처음엔 사진 찍기가 조금 어렵지만 금방 적응해서 문제없다. 들고만 다녀도 귀엽고 예쁜 느낌이라 아이들이나 여자들이 사용하기 좋아요. 요즘 폴라로이드 중에 핫한 거예요. 지금 댓글 보고 구경해보세요. 이. 코닥 미니샷 삼 레트로 이십만 구천 원. 장점 사진 확인 후 인화 가능하며 어플 연동으로 다양한 기능과 색감이 감성적이다. 단점 크기가 조금 크고 인화 속도가 조금 느리지만 사용하기에 문제없다. 인화 전 사진을 확인할 수 있고 어플을 통해 폰사진도 인화 가능하며 기능이 많아 누구나 사용하기 좋아요. 삼. 인스탁스 미니 사십 즉석카메라 십오만 사천 원. 장점 미니 십일에 비해 디자인이 좀 더 중후하고 깔끔하며 화질은 선명하고 감성적이다. 단점 조작법이 약간 어려울 순 있으나 설명서 참고하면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다. 디자인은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능은 누구나 사용하기 편해요. 지금 댓글이나 설명란 확인하고 아이쇼핑 해보세요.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